네, 안녕하세요. 빌사남입니다. 어, 여러분들 드디어 이제 with 코로나가 이제 십일월 일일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데, 저희가 전에 그 빌사남 스터디 강의를 좀 하고 있었다가 코로나 때문에 지금 좀 스톱해 놓은 상태예요. 이번에 이제 with 코로나가 되고 나서 강의도 이제 조금씩을 시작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기존에 원래 십구 기를 하다가 이제 좀 중단해 놓은 상태인데 십구 기도 이제 다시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십 기를 모집할 예정입니다. 오늘 좀 소개해 드릴 거는 저희 빌사남 스터디를 좀 그 간략하게 설명드리고, 그리고 어떻게 강의가 진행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우선 저희 꼬마빌딩 스터디는 이천십육 년도에 시작을 했어요. 이천십육 년도 구월 달에 처음 이제 일 기를 시작하고, 그때 당시에 수강생이 삼십 명이었습니다. 그때 일 기 시작으로 지금 십구 기까지 하고 있고, 그리고 저희 스터디를 들어오고 싶어 하세요. 되게 요즘에 모집할 때는 한 일 분 안에 다 마감이 됩니다. 어떻게 보면 저희도 어, 스터디 하면서 강의를 처음 했는데 십구 기까지 하면서 저도 스터디가 많이 됐습니다. 어, 그래서 제가 좀 자신감 있게 이 스터디는 되게 유익하고 배울 게 많고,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유튜브에서 얘기하는 것들도 있지만 거기서 얘기 못한 또 다른 얘기들도 많이 하거든요. <laughs> 어, 그게 되게 핵심입니다. 어, 유튜브는 아무래도 뭐 얘기하는 거나 이런 게 되게 조심스러운데, 빌사남 스터디는 유튜브에서 얘기하지 못했던 그런 상세한 정보들, 어, 이런 것들도 배울 수 있으니까 뭐 그 점에서는 되게 매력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. 그리고 저희 빌사남 스터디 수강생분들은 제가 좀 되게 좀 특별하게 생각을 해요. 어, 저는 수강생분들의 그런 성공 사례 이런 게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서 스터디 수강생분들의 혜택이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다른 고객들보다는 더 신경을 씁니다. 몇 기 수강생으로 이제 저희 회사에 전화를 하시면 아무래도 좀 되게 챙겨줍니다. <laughs> 중개를 하게 되면 수강료는 다시 환불해 드립니다. 그리고 저희가 뭐 대출이라든지 법무사라든지, 법무사는 이제 오십 퍼센트 할인해 드리고, 그리고 기타 뭐 세무라든지 다른 것도 다 이제 건물과 관련돼서는 다 이제 연결을 해드리고, 수강생이 지금까지 뭐 제가 정확하게 계산 안 해봤지만 한 뭐 칠백 명, 팔백 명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중에 건물주분 되신 분들이 뭐 백 분이 좀 안 되게 있는 것 같은데, 어찌됐든 건물주 되는 확률도 되게 높습니다. 무엇보다 또 좋게 생각하시는 게 네트워크가 되게 많이 생겨요. 지금 수강하러 만약에 오시면은 여러 직업군에 계신 분들을 많이 봅니다. 이렇게 조를 또 짜드리는데, 물론 이제 빌딩 매입하러 오긴 했지만 좀 여러 가지 인맥이 또 생기는 그런 환경도 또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점도 되게 매력적으로 또 생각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 분 들으셨던 분이 또 소개해 주시고 또 소개해 주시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접수하는 경우 되게 많습니다. 무엇보다 그냥 유튜브나 내가 혼자 알아보는 것보다 여러 사람들이 같이 알아보는 게 또 되게 좋거든요. 어, 저희가 어떻게 남들한테 빌딩 산다고 쉽게 말하기도 쉽지 않거든요. 근데 어찌됐든 수강생들끼리는 다 이제 빌딩 매입하려고 하니까 그 점에서 되게 공통점이 있고, 한 가지 A라는 빌딩을 보면은 사람들마다 보는 시각들이 또 달라요. 그런 거를 배울 수 있는 되게 엄청난 저는 기회라고 생각, 내가 혼자 가서 보는 거랑 열 명의 사람들이 보고 평가하는 거랑은 또 다르거든요. 그런 점도 되게 좀 좋은 점이라고 생각을 하고, 이런 지금 시장의 분위기를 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처음에 놀라시는 게 뭐냐면, 뭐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있어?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젊은 사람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뭐 주택 투자자분들이 왜 이렇게 많이 왔어? 막 이런 지금 시장 상황들을 좀 많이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저희 스터디 수강생은 제가 진짜 단연컨대 되게 유익하고 돈이 전혀 아깝지 않으실 겁니다. 마음에 안 드시면 환불하세요. 저희 강의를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 일단 일 주차는 좀 오리엔테이션 시간이에요. 그래서 저희 스터디 소개라든지 그 올해 이제 뭐 통계라든지 뭐 매각 사례라든지 이런 걸 좀 분석을 하는 시간이고, 앞으로 빌딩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, 나, 나에게 맞는 빌딩 투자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뭐 이런 시간을 좀 갖는 그 일 주차이고요. 그리고 이 주차는 꼬마 빌딩 투자 준비라고 해서 아예 기본적인 거부터 가르쳐 드립니다. 그래서 뭐 건폐율이라든지 용적률이라든지 이런 거부터 아예 기본적인 거 위주로 좀 강의하는 주차고, 그리고 삼 주차에는 사례들을 좀 많이 보여드려요. 투자 사례들. 어, 투자 사례, 뭐 성공 사례도 있지만 실패 사례도 좀 많이 보여드립니다. 저희가 유튜브에는 실패 사례를 못 올리겠어요. <laughs> 어, 이건 되게 민감한 거기 때문에. 근데 저희가 강의 때는 실패 사례도 과감하게 보여드리니까 여기도 되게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게 빌딩 투자가 항상 돈 버는 거 아닙니다. 제가 전에도 항상 말씀드렸지만 어떤 거, 어떤 빌딩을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진짜 승패가 좌지우지합니다. 그 무조건 장투가 유리한 건 없어요. 빌딩도 똑같아요. 요 실패 사례도 같이 좀 소개를 해드릴 거고, 그리고 이제 저희 스터디 수강생분들이 투자했던 사례들도 좀 보여드릴 거예요. 그래서 직접 뭐 리모델링도 하고 신축도 하고 그동안 좀 사례들이 또 많이 나왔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사 주차에는 저희가 이제 설계, 설계하는 그 저희 건축사 사무소 대표님 김준석 소장님이 나오셔서 강의를 해주실 겁니다. 시공하는 건설사 그 관계자분도 나와서 이제 건물 건설과 관련된 시공과 관련된 사례라든지 어떤 걸 유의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도 설명해 드리고, 사 주차에는 건물을 가치를 올리는 그런 시간이 좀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오 주차에는 건물 관리라든지 계약할 때 어떤 걸 좀 주의해야 되는지 이런 거를 좀 소개하는 주차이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양재경 회계사님이 오셔가지고 저 빌딩과 관련된 세금, 어, 빌딩 뭐 절세 전략 뭐 이런 거, 그리고 빌딩 투자할 때 어떻게 하면 절세가 좀 되는지 그런 사례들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오 주차를 진행을 하는데, 길면 길지만 짧으면 짧은 시간이어서 뭐 저희가 뭐 건축법을 막 하나하나 알려드릴 수는 없어요. 그게 아니라 진짜 눈높이에 맞게 준비를 했습니다. 뭐 세무라든지 설계라든지 이런 것도 가장 많이 들어본 질문, 그리고 수강생분들이 원하는 거 위주로 되게 최적화 해놨다라고 생각해서 어, 여러분들 저희 빌사남 스터디 강의도 어, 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때 제가 진짜 실물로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참고로 저는 백신을 완료했고, 접수하시는 분들도 백신을 접종 완료한 사람들만 접수할 수 있다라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미리 말씀드리지만 일 분 안에 마감될 것 같습니다. 대기 인원이 사백 명 넘게 있어요. 거의 오백 명 가까이 있습니다. 좀 빨리 마감될 수 있다라는 거, 막 띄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빨리 마감이 되니까 여러분들 혹시 스터디 강의 생각이 있으면 그 시간에 맞춰서 어, 광크를 해서 어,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